이 온다는 두 가지 handpiece를 모두 사용하게 되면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 개선에도 도움이 돼서 설명할 때 프리미엄 버전의 인모드라고도 많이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의 의사 닥터 정.
닥터초이 최용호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리프팅 레이저를 꼽으라면 바로 온다 리프팅을 언급할 수 있는데요. 효과는 확실한데 통증은 거의 없어서 요즘 리프팅 레이저에게 슈퍼 루키로 떠오르는 게 바로 이 온다 리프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온다 리프팅이 그 명성만큼 과연 효과가 정말 괜찮은지 닥터 초이 원장님과 함께 시술 장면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다 리프팅이란 어떤 시술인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온다 리프팅은 주방에서 많이 사용하는 전자레인지와 유사하게 microwave, 극초단파를 이용해서 피부 속에 있는 진피층과 지방층에 열을 전달해서 콜라겐 리모델링을 통한 피부 탄력 개선이나 과도하게 쌓인 지방의 감소 효과를 유도하는 리프팅 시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각적이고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타나는 강력한 리프팅 시술이지만 생각보다 통증이 거의 없어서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시술을 좀 받으실 수가 있어서 최근에 많은 분들에게 큰 인기가 끌고 있는 리프팅 레이저 시술이 바로 이 온다 리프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또 이 온다 리프팅이 핫한 게 강남 청담 쪽에서 아이돌을 준비하고 계신 연습생 분들이나 현재 계신 아이돌 분들이 이 바디 온다로 효과를 좀 많이 보고 있어서 많이 유명해지기도 했습니다. 온다 리프팅 장비에는 탄력 개선용인 삼 밀리미터 handpiece와 지방 감소용인 칠 밀리미터 handpiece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삼 밀리미터 handpiece는 피부의 삼 밀리미터 깊이까지 열을 침투시켜서 피부 표면의 콜라겐 수축이나 재생을 유도해서 즉각적인 탄력 개선을 좀 도모하는 효과가 있고요. 칠 밀리미터 handpiece는 칠 밀리미터 깊이의 피하 지방층을 타겟해서 지방세포의 파괴를 유도해서 지방층 감소와 함께 얼굴 윤곽 개선을 유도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온다 리프팅 효과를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우리 닥터 초이 원장님 얼굴 반쪽만 먼저 시술을 좀 해볼게요. 칠 밀리미터 handpiece부터 시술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진행할게요.
네.
자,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 제가 많은 분들한테 설명드릴 때 쿨링 효과가 워낙 좋아서 차가우면서 뜨겁다는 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좀 괜찮으세요? 어떠세요?
네, 진짜 되게 신기한 게 날이 엄청 더울 때 아이스크림 통에 손을 넣는 느낌이에요.
아, 어, 되게 정확한 비유네요.
어, 더운데 차가워요.
네, 이게 microwave를 이용해서 아무래도 피하 지방층에 열을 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열이 금방 발생할 수가 있는데 쿨링기가 워낙 좋아서 많은 분들이 큰 부담 없이 통증 없이 받고 계세요.
음, 음.
지금 괜찮으세요? 네.
네, 전혀 안 아파요.
칠 밀리미터 handpiece로 지금 전체적으로 다 진행이 됐고요. 피부 진피층에 에너지를 전달해서 전반적으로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삼 밀리미터 handpiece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괜찮으세요?
어, 아까 거보다 더 느낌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음, 아무래도 조금 얕은 층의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다 보니 느낌이 조금 다르실 수 있어요.
맞아요.
사실 인모드가 지방을 없애는데 효과적인 리프팅 레이저인 건 분명히 맞지만 탄력 개선에는 약간 좀 아쉬움이 남아있는 리프팅 레이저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온다는 두 가지 handpiece를 모두 사용하게 되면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 개선에도 도움이 돼서 설명할 때 프리미엄 버전의 인모드라고도 많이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온다 리프팅이 얼굴에 있는 지방 제거뿐만이 아니라 복부나 허벅지, 튼살이나 셀룰라이트가 몰려져 있는 바디 부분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아요. 이거는 그냥 특별하게 서비스로 우리 최 원장님 옆구리살 제거에 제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진짜 몸 쪽은 아무 느낌도 안 나요.
그렇죠. 통증이 없죠.
예, 예.
얼굴보다 확실히 바디 쪽 할 때가 통증이 좀 적어서 부담이 좀 적습니다.
얼굴은, 음, 얼굴은 조금 뜨거운 느낌이 들긴 하는데, 바디는 그냥 차가워요.
음.
뭐, 아파서 못 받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온다 같은 경우에는 열 에너지를 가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온다 리프팅이 가해진 곳에 얼음 마사지나 쿨링 마사지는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하게 바로 일상생활에 복구할 수 있어서 특별하게 불편함은 없으세요. 자, 오늘은 우리 닥터 초이 원장님과 온다 리프팅 그리고 온다 바디 리프팅 시술하는 장면을 좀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자, 통증은 거의 없는데 효과는 정말 보시다시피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명성답게 온다는 역시 온다입니다. 그러면 닥터 초이 원장님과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